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내 삶의 문제 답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풍랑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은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으로 이르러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알고 있었기에 자신을 명하여 무저갱이 아닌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귀신들은 나와 돼지떼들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길로 내려가다 호수에 들어가 몰살당하게 됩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은 이 일을 보고 두려워하여 예수님이 떠나시기를 구하였고 치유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길 원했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말하라고 하시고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했는지 온 성내에 전파하게 됩니다. 귀신이 들어가길 거부했던 무저갱이란 최후 심판 전까지 악인들이나 귀신들이 갇히던 장소이며 귀신들의 감옥, 짐승들이 나오는 장소, 죽은 자들이 가는 곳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음부와는 다르며 최후 심판까지 갇히는 감옥이므로 최후 심판 이후 형벌의 장소인 지옥과도 다릅니다. 또한 군대로 번역된 레기온이란 로마 군대 조직을 말하며 대략 오천육백 명 정도, 육천 명 정도의 군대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목적지를 알고 갈릴리를 건너가신 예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사람의 고통을 알고 치유하시는 예수님, 귀신 들린 자의 간구도 들으시는 예수님, 고침받은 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온 목적은 거라사 광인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라사로 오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탄 배가 풍랑을 만난 것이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도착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귀신이 일으킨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한 영혼이 돼지 이천 마리보다 소중함을 말씀하십니다. 귀신은 예수님께 따집니다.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자신을 괴롭히냐고 묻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상관이 있어야 우리는 죄와 암흑의 삶에서 자유와 평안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내 삶이 예수님과 언제나 상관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가 아닌 사단의 통치를 받게 되니 인간이라고 할 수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자는 예수님으로 인해 새로운 삶을 얻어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을 통하여서 귀신 들린 자와 돼지떼의 주인들의 반응이 상반됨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의 소유물이 더 이상 없어지지 않게 하려고 예수님을 떠나길 간구한 사람, 타인의 자유함보다 자신의 소유가 더 중요했던 이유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의 삶이 전도자의 삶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내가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보다 예수님께 소중한 존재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해 암흑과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참된 자유를 전하는 삶 살기를 다짐합니다. 내 삶의 비정상적인 것들을 살펴보며 정상화시킬 수 있는 비결이 오로지 말씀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도자의 삶은 자신의 소유를 과감히 버릴 수 있는 삶입니다. 복음을 위해, 타인을 살리기 위해 내 물질이 아깝지 않길 기도하며 물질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닌 하늘의 마음을 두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